오늘 책은 김은정 지음 마음공부 우울할 땐 마카롱보다 마음공부입니다. 행복해지려고 마음먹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 삶이 버겁고 힘들 때 아프고 지친 마음을 싸매주고 위로하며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나를 나답 빛나게 해주는 마음공부의 오십 가지 비밀, 비밀이 오십 가지입니다. 오십 가지. 최근 어, 서점에 가면 마음에 관한 마음을 다스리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지킨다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마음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 이렇게 나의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프로젝트인 우울할 때 마카롱보다 마음공부, 책 제목부터 달콤하면서 뭔가 학문적인 것을 느낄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책을 준비하면서 글을 제가 쭉 읽을 테니까 읽혀지는 책을 이제 내용을 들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에 어떤 우리의 어, 상태와 또 내 인생을 한번 연결해 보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잠재의식, 무한한 힘을 한번 믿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 힘도 없고 여유도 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삶이 너무나 힘겨운 달리기처럼 그렇게 느끼시고, 때로는 흥미진진하지만 때로는 겁이 나고 불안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기도 합니다. 너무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그 열정적인 달리기로 너무 지쳤습니다. 때로는 그 달리기 때문에 단호하게 우리의 매질을 하기도 했고 숨을 고를 겨를도 없이 달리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급함과 우울함이 왔고 인간관계에 대한 배신, 종교적 고뇌 등도 함께 왔습니다. 두려움, 분노, 원망도 커져만 갑니다. 힘들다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 인생이란 다 그런 거야 라고 대충 덮으며 살아가지만 어쩌면 죽는 순간까지도 답을 찾지 못하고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 탐구를 해야 합니다. 이 세상은 근본 세계는 사실상 마음입니다. 내 인생을 치유하기 위한 최선의 혹은 유일한 방법입니다. 누구에게도 물어볼 수 없고 넋두리도 풀어놓지도 못하는 이 답답함을 스스로 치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 공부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책을 찾아 읽으며 충분히 사색하는 것입니다. 충, 무심히 한번 읽고 말았던 마음 관련 서적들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어, 그 책들은 저의 무관심 속에서 세월의 흔 먼지를 소복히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줄기 빛이 되어 여러분을 감싸는 자신의 존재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마음 공부를 왜 해야 할까요? 첫째는 과거로 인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이고 행복한 마음을 갖고 다른 미래를 설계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과거로 인한 상처를 치유합니다. 마음 공부를 하고 마음을 잘 다스려야 과거로 인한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나행고 책을 쓰면서 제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상처가 치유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면을 더 성숙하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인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일 뿐입니다. 분명 여러분들의 환경, 조건, 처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같은 환경, 같은 조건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마음을 바꾸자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각은 나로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그 생각이 바뀌면 인간관계가 변하고 자세가 변하고 말과 행동이 변하고 생활도 달라집니다. 인상이 너무 편안해지고 행동도 여유로워집니다. 불만을 가져봤자 남 탓을 해봤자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 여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마음 공부를 어, 해야 할까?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마음 공부를 해야 할까? 소중한 걸 잊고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 공기의 소중함을 잘 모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소중한 것은 너무 하찮거나 혹은 너무 흔해서 그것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며 삽니다. 예를 들어 공기가 없으면 몇 분도 안 되어 죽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고 삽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생활이 좋지 못하고 보육원에 살더라도 여러분 소중한 것을 잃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남과 비교해서 내가 왜 이런 생활을 할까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여러분 삶 가운데 있는 그 소중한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소한 행복, 그리고 소소한 기쁨, 여러분들이 깔깔거리며 웃는 모습, 삼시세끼를 잘 먹을 수 있는 방법, 여유롭게 차 한잔을 마시며 책을 읽는 그런 소소한 행복에서 여러분 소중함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이 꼬이고 버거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삶이 꼬이고 버거운 이유는 걱정이 걱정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걱정이 있습니까? 그 걱정은 계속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고 불, 불공평하고 모순투성이인 어두운 공간에 여러분을 몰아넣게 될 것입니다. 친구를 욕하고 세상을 욕하고 원망하십니까? 공기를 깊게 한번 마셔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기분도 전환되고 마음도 전환될 수 있습니다. 자, 대부분 화목한 가정의 아이들이 구김살 없이 자라는 이유는 긍정적인 바탕 에너지 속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먹으며 자랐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받은 아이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합니다. 사랑을 주는 아이는 자신의 에너지에 사랑을 채움으로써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인 바탕 에너지 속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있, 있는 가정, 내가 소속된 회사, 내가 다니는 학교의 바탕 에너지가 너무 부정적이고 어두워 끝없이 고통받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환경을 바꾸기란 쉽지 않기에 이런 경우는 대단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다면 결단을 내리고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바탕 에너지와 완전 별개로 존재해야 합니다. 그 분위기와 에너지에 함몰되어 함께 늪으로 빠져들지 말고 나의 에너지, 나의 에너지는 독립적인 외딴섬으로 유지하십시오. 때로 무심하게 혹은 여우, 여우처럼 그 에너지와 섞이지 않도록 관계를 조율하십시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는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내 에너지를 지키지 못하면 불편하고 어려운 현실을 끝없이 창조하게 되고 걱정, 근심을 달고 살게 됩니다. 우리는 끝없이 환경을 탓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내 에너지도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조성한 것은 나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환경에 얽매이지 말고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에너지는 자기 마음속에 스스로 있다는 것을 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연치유에 대한 글도 나옵니다. 치유 중 가장 강력한 치유법은 자연치유입니다. 자, 멈추어야 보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어, 다음은 이제 삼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부에서는 모든 것은 마음먹기 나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 공부를 이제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리기가 얼마나 어, 어렵겠습니까? 이제 모든 것은 마음먹기 나름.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내일 지구가 원망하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스피노자의 이 말은 너무도 유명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 명언은 참으로 멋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운명이라는 것을 믿으시나요? 운명은 바뀔 수 있을까요? 삶의 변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서로 각각 다른 빛깔을 지니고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각자 다른 마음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음 세계는 겹치는 일이 없습니다. 마음은 우주와도 같은 무한함과 가능성을 지닌 세계입니다. 그러기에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나의 세계는 순간순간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느냐가 그 사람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변수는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 무한한 가능성의 장을 어찌 백 퍼센트 확률로 맞출 수 있을까요? 똑같은 운명을 갖고 태어나더라도 삶은 모두 다르게 나타납니다. 운명에서 변수는 시시각각 변하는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혹시 저는 이 글을 보면서 같은 쌍둥이로 태어나더라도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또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른 그런 모습들을 어, 한번 본 적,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도 다른 친구들과 함께 또 다른 생활, 보육원 생활을 하더라도 그 생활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가 자기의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우리가 마음 공부를 잘 해야 하겠습니다. 현실은 우리가 믿고 있는 세상이다. 현실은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해서 인생의 최종 목표까지 모두 조금씩 변해갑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긍정적인 마음은 두 가지입니다. 이 시간은 곧 지나간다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은 배움이라는 것. 이 시련이 나를 지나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그리고 나는 배우는 중이야. 내가 배움을 끝내면 곧 좋은 일이 펼쳐질 거야. 어, 여러분이 힘들더라도 그 힘든 일이 곧 지나간다는 것, 그리고 그 배-, 힘듦을 통해서 나는 점점점 좋아지고 있고, 어, 나는 점점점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 라는 그런 배움을 여러분, 어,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포자기하지 마세요. 그동안 서름과 고통이 모두 사라, 사라질 수 있습니다. Love yourself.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불편한 건 더러 있어도 불행하게 만드는 건 없습니다. 다시 한번요. 불편한 건 더러 있어도 불행하게 하는 건 없습니다. 집착으로 얼룩진 마음을 이제 내려놓으십시오. 우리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있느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다 갖지 못했어도 이미 마-, 많은 것을 가진 존재입니다. 건강을 허락받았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수도 있고 소중한 자녀와의 친밀한 관계를 선물 받았을 수도 있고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로 인해 기댈 수도 있, 있다, 있을 것입니다. 없는 것에 목마름보단 가진 것에 대한 충만함을 느껴야 행복할 수 있고 스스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없는 것만 보고 불행해하지 말고 있는 것을 보고 행복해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없는 것을 바라보며 자신을 초라하게 하지 마십시오. 초라한 나는 없습니다. 초라한 생각만 있을 뿐입니다. 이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모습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으십시오. 처음 사랑을 시작한 것처럼요. 여기까지가 이제 삼 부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좀 어렵습니까? 어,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치-, 읽을 때에는 참 쉽게 읽었는데 또 이렇게 중요한 문구들만 발췌하다 보니 참 마음을 다스리는 게 얼마나 힘든가, 또 마음의 귀를 기울이는 자체가 얼마나 힘든가 그것을 좀, 어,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사 장부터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